아, 선우파생님 오셨어요. 아, 가브리엘님도 오랜만에 오셨네요. 좋습니다. 가브리엘님 매매하셨나요? 아이고, 저는 빗길 때문에 조금 늦었습니다. 시가, 시가 베팅은 못했는데, 저도 시가 베팅 선호님처럼 숏 보고 있었거든요. 예, 숏 쳤으면은 바로 손절 나갔을 것 같은데요, 지금. 일단은 십오 분 상으로는 아직도 하락 추세인데 이거 뚫을 것 같고요. 오늘의 고점을 향해서 지금 달려가고 있긴 하거든요. 네. 하이요 지금 타임이 온 것 같아서 좀 보고 있습니다. 아, 가브리엘님 골드 매매 하시는 거죠 또, 그죠? 가브리엘님 요즘에 또 골드에 또 공략 중이셔가지고 그러니까 자기에게 맞는 그게 있는 것 같아요, 또 종목이. 자, 지웠습니다. 어제, 어저께보다는 약간 뭔가 변동성이 좀 줄었다고 해야 되나? 그죠? 힘이 없네요. 아, 그 와중에 우리 또 선호님 아주 그냥 꼭대기에서 또 숏을 잡으셔가지고 지금, 아, 진짜 기가 막힙니다, 타이밍. 예, 진짜 타이밍이 기가 막히십니다. 와, 어떻게 여기서 잡으셨지? 칠구칠 점 이오, 칠구, 칠구칠 점 이오. 와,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칠구칠 점 이오가 요 정도? 와, 진짜 기가 막히시네요. 예. 숏 진입하셨다고요. 좋습니다. 뚜뚜뚜.
아, 오는데 비 많이 오더라고요. 아이고. 그 선호님 사시는 전주 쪽은 지금 비 안 오, 안 오나요? 야, 이거 전고 뚫으러 갈 무빙인데? 뚜뚜뚜 뚜루뚜루루루루루루. 와, 이거 뭐야. 저는 또 내일 또 새벽 열심히 또, 새벽은 아니고 뭐 새벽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또 일찍 일어나야 되는, 예, 토요일 출근의 지옥입니다. 저도 언제쯤 선우님처럼 이렇게 전업을 해서 좀 시간을 나, 내 맘, 내 먼, 내 맘대로 쓰는, 예, 그런 삶을 살고 싶네요. 선우님 너무 부럽습니다. 야, 또 와리가리 치다가 이렇게 내려갔구나. 뚜루뚜뚜. 와, 이거 뚫고 올라갔네. 뚫고 다시 내려가네. 야, 이거 어떻게 될런지 굉장히 또 궁금하긴 하네요. 캔들로 바꾸고 십오 분. 헉, 도지인데요, 도지 지금? 십오 분 봉상 도지까지 내려왔네요. 와, 숏. 와, 이거 하락인가 다시? 와. 와, 이거 다시, 다시 내리네요.
왜 그랬을까? 그땐 정상당할 줄 몰랐어. 야, 이거 다 내린다고? 일하시라 파생하시라 <laughs> 얼마나 피곤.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 저도 하나만, 하나만 하고 싶네요. 하나만. 하나만 하고 싶습니다. 예. 선호님처럼 내려오면 롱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진짜 이게 또 위아래 다 발라먹는, 그죠? 아니, 하품이 진짜 절로 나오네요. 절로 나와. 아, 근데 이번 주가 좀 제가 빡셌어요. 오전에 하루도 빠짐없이 계속 좀 뭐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다음 주는 그래도 화요일 오전 스케줄 빼고는 또 다음 주는 그나마 괜찮습니다. 예. 아, 이러면은 숏 한번 시가 베팅 느-, 느낌으로다가 어제 그 선호님이 이제 십오 분봉이 이제 한쪽 방향이면은 그 다음으로 연속적으로 나올 확률도 있다라는 그 말을 듣고 제가 아이디어가 떠올라가지고 어제 자기 전에 막 계속 차트를 돌려봤거든요. 십오 분봉, 그러니까 미장 시작하고 십오 분봉의 색깔에 따라서 예를 들어 양봉이면 롱 진입, 뭐 음봉이면 숏 진입 이렇게 했는데 뭐 대충 봤는데 승률이 나쁘지 않은 거예요. 예. 그래서 어제 선호님의 또 내공 섞인 말에 또 힘을 입어가지고 한번 봐봤습니다. 예, 그 은근히 승률이 괜찮, 괜찮던데요, 선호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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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무슨 이상한 차트로 돼 있냐. 와, 여기서 숏, 숏 각이 냈다. 아, 일 분봉이구나. 저도 이제 선호님 따라서 십오 분봉을 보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손절 맞으면 크게 맞을 것 같네요. 어? 지금 진입하셨어요? 어, 저는 이거, 어, 십오 분봉의 색깔에 따라서 네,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색깔 정해지면. 근데 선호님 요거 보시, 보시다시피 요것도 약간 그런 느낌 아닌가요? 그 엘리어트 파동 이론으로 해가지고, 그죠? 지금 삼, 삼 파, 사 파, 오 파 나오고 이제 에이비씨 나올 차례인데, 요거 음봉 확정되면 음봉을 한번 싹 내려봐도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자, 좋아요 깜빡하신 분들 좋아요 한번, 네, 눌러주시면 저에게 힘이 될 것 같습니다. 팔일삼 점 오공, 팔일삼 점 오공, 팔일삼 점 오공. 와, 여기, 와, 여기 숏도 기다리고 계세요. 와, 올라오면 이제 숏 때리실 것 같은 거죠. 와, 팔일삼 점 오공은 어떻게 나온 수치일까? 팔일삼 점 오공. 어, 요 정도인가 보다. 자, 저는 요거 음봉 확정되면은 숏 한번 때려 볼게요. 아, 물론 지금 심계좌입니다. 심계좌. 네, 심계좌로 때려 볼 건데요. 십 포인트 먹는 걸로. 십 포인트 먹기. 자, 십 포인트 먹기가 될라나?
Order filled.
숏! 십 포인트면, 십 포인트면 사십 틱. 사십 틱? 오십이 틱. 과연? 십 포인트. 십 포인트 정도 줄 수 있을까, 니가? 아, 요 정도네. 십 포인트. 십 포인트! 와, 이거 체결이 진짜 안 된다. 헉, 찍고 올라간 거야, 지금? 와. 자, 과연? 숏이 우선이네.
Target filled.
어우, 야, 십 포인트 주네요. 그러니까 요거 제가 어저께 우리 선우님 말씀하신 거 아이디 얻어가지고 한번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십 포인트는 거의 주더라고요. 십 포인트는. 예. 요것도 한번 제가 한번 계속 하면서 요것도 한번 통계치를 내봐야 되겠네요. 예. 자, 일단은 뭐 저는 오늘 사실 피에이 계좌 매매는 프리장 때 이미 끝내놔서 뭐 크게 안 할 것 같고, 크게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합니다. 예, 막아놔가지고 제가 하도 내동을 막 프리장 때 했었으니, 했었어서 네, 그렇습니다. 잠깐만요. 우리 육육오 점 칠오 부근의 롱 육육오, 육육오 점, 아, 여기 또 롱 자리를 보고 계시는구나. 아, 진짜.
탄호님, 선호님 거의 타점이 거의 발끝에서 잡히는 경우 굉장히 많아가지고 제가 볼 때마다 진짜 깜짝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팔일삼 점 오공, 팔일삼 점 오공. 또 한 요 정도 이렇게 봐야 되겠다. 차트가 어떻게 움직이나 또 열한 시까지는 무조건 봐야죠. 예. 그래서 어제 선호님이 알려주신 그 기법대로 제가 막 한 뭐 한 칠월 달부터 막 대충 봤거든요. 근데 굉장히 확률이 높아요. 합산 백이십칠, 백칠십이 불 손절 마무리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예. 저도 어저께 한 방에 백, 백사십 불인가? 본전 오만 불 되자마자 바로 두들겨 맞고, 예. 거시기 됐거든요. 예, 가브리엘님 고생하셨고 그래도 고생하셨습니다. 이게 본장이구나. 숏이니까. 여기 바로 털렸네. 잠깐만, 시가, 시가, 저가 팔, 구삼, 팔삼. 여긴, 여긴 뭐 거의 손절 나갔겠네. 그죠? 손절 나가고, 어, 이게 본장인가? 근데 이런, 이런 거는 이제 잘 나가. 와, 이거는 무조건 먹었네. 십사 불. 이것도 먹었고, 그죠? 이거 손절이 먼저 나왔을라나? 시저. 안 나갔네. 자, 아무튼 괜히 피에이로 매매했네요. 아, 그게 진짜 이게 결국 심리가 진짜 심리가 전부예요, 심리. 야, 어제도 이러더니만 어제도 저 여기 당해, 여기서 당했잖아요. 아시죠? 쭉 고점 뚫고 눌릴 줄 알고 들어갔는데 그대로 쭉 내려가지고 거의 한 요 정도에서 털렸거든요, 저도. 아무튼 가브리엘님 그래도 계좌가 터지지 않은 거는 진짜 대단하십니다. 예. 웬만한 초보들은 다 물타기 하다가 터지거든요. 그래도 손절 라인을 잘 지키고 또 잘 끄시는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 가브리엘님 처음에 시험 계좌 하실 때는 막 이제 막 그 이제 그 매매 스탑을 못 하셔가지고 엄청나게 막 터지셨는데 계좌가, 그래도 그거는 좀 많이 이제 좀 약간 다스림을 뭔가 트레이딩을 하신 것 같아요. 그죠? 그거는 굉장히 좀 긍정적이다라고, 예, 표현하고 싶네요.
자, 오늘 근데 지표 발표가 있나? 지표 발표. 음, 이걸 또 다 올려버린다고요? 와, 이걸 또 다 올려? 진짜. 아직도 셧다운 중인가? 어? 열한 시에 그래도 별 세 개짜리 발표가 있는데요. 제조업 생산이랑 산업 생산. 추세 없는 횡보장 가려고 그런지, 그죠? 어저께도, 어저께도 고래도 막 거의 막 흔들다가 마지막에 결국 올라, 올랐던 것 같은데, 그죠? 쇼, 롱으로. 어제가, 그쵸. 여기서 제가 털렸는데, 예, 이렇게 털다가 결국 위로 갔다가 또 쑥 내렸네. 아, 내렸구나. 마지막에는. 그러니까 약간 일봉상 뭔가 확실히 내리는 느낌이 나니까 내리는 힘으로 거의 내려갔네. 그죠? 야, 근데 여기까지 내릴 줄을 누가 알았겠어요. 그죠? 오, 이제 우리 선우님 쇼짜리 나왔네요. 오, 선우님 쇼짜리 과연? 체결 될런지? 만약에 걸어 오셨다면 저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볼린저 밴드 매도.
Order submitted.
이게 어떤 느낌인지, 발끝에서 잡는 느낌이 어떤 건지 한번 저도 느껴보고 싶습니다. 아직은 진입이 안 되신 거죠? 그죠? 조금 더 돌파할 수는 있어도 하락으로 내려올 수 있어 보입니다. 아, 역시. 어, 체결, 체결? 체결? 와, 이거 체결 안 주고 가나? 와, 이거 몇 틱 차이로 안 되는 거야? 음흠.
Order filled.
오, 체결됐네요. 전고 느낌으로 해가지고 와, 씨. 오, 이런 느낌이구나. 거의 그래도 발끝에서 잡았죠, 지금. 와, 근데 기가 막히게 이걸 딱 캐치해내셨네요. 선우님도 들어가, 들어가 계신 건가요, 지금? 선우님도 체결됐나요? 오, 뭐야, 씨. 아, 선우님도 방금 체결된 것 같네요, 그죠? 아, 근데, 야, 씨. 이렇게 확 올라온다고? 본청 기회도 안 주고? 음. 오, 내려온다. 내려와라, 내려와라. 와, 이- 어, 손절 되겠는데? 좀만 올릴까, 좀만? 좀만 올릴게, 좀만 올릴게, 형님. 구십팔 분?
Stop filled.
와, 전고 뚫었네요. 야, 이거, 아, 이거 흔들면서 가는 게 진짜 대박이네. 이러면 또 다시 내릴 것 같지 않아요? 또 어제처럼? 쭉 내릴 것 같은데 또. 어저께가 막 거의 그런 무빙이었거든요. 요로 갔다, 요로 갔다, 요로 갔다 이러면서. 야, 씨, 굉장히 또 언짢네. 음. 아, 근데 저 심계좌로 들어가서 괜찮습니다. 네, 심계좌로 들어가가지고 괜찮습니다. 야, 이거 열한 시에 또 예, 롱으로 한번 쳐보고 싶네요. 롱으로. 야, 이거 변동성 뭔가요, 지금? 변동성이 진짜, 와, 이거 내렸던 거 다시 올리고 또, 또 쭉 내리면 진짜 이건 대박이다, 그죠? 그럼 일, 이, 삼, 사, 일, 이, 이, 일, 이, 삼, 사, 오, 오판가? 치치치. 오, 내려오나 이제 다시?
아, 여기서 잡으면 어떻게 될까? 이, 칠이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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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이칠. <gasps> 와, 거의 이것도 오십 호, 오십 호 손절이구나. 그러니까 본장이 이게 진짜, 와, 무서워요, 이게. 본장이 진짜 무섭습니다. 와, 저 바깥에 비 오는 소리 엄청 들리네요. 자, 음, 아, 근데 뭔가 힘이 안 느껴지죠? 저만 그런가요? 힘이 막 엄청 느껴. 다음 봉에서 숏 진입. 아, 요거 확정되면 구십 봉, 구십 초 봉으로 진입하시잖아요, 선호님? 구십 초 봉으로. 음. 아, 오십 초 전에. 아, 십오 분 완성되기 오십 초 전에 이제 숏 진입한다는 말씀이시죠? 저는 이제 뭐 상승 장악형이라고 해서 저는 여기서 또 롱 잡고 싶긴 한데, 롱 잡고 십 호 또 줄라나 한번 해볼까요? 예, 십 호 주기. 자, 이 분 정도 남았네요. 이 분 정도. 과연 거래량이, 거래량 왜 실시간 방영 안 되냐 이거? 와, 이 정도는 그래도 충분히 거래량이 뛰었는데. 저는 십오 분 봉상 양봉 확정되면 한번 롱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보고 그거 이제 포지션만 마무리되면은 그렇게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시가 베팅 볼린저 밴드로 했구나 내가. 이십팔 초, 이십 초 남았습니다. 여기까지는 안, 안, 안 떨어질 것 같은데, 그죠? 일단 선우님이 실계좌로 들어가신다면, 아, 모의, 뭐, 그 시험 계좌나 피로 들어가신다면 무조건 선우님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다.
Order filled.
에. 아, 숏.
Stop filled.
아, 숏. 에, 우리 선우님 진입하셨나요? 숏? 저는 일단은 바로 털렸고요. 자, 저는 이제 마무리가 될 것 같네요. 예. 내일 또 열심히 출근해야 되기 때문에. 아, 쇼 보유 중이라고. 아, 파이팅입니다. 단톡방에 꼭 그 올려주시면, 아, 역시 또 이미 올려주셨네요. <gasps> 팔팔사 점 이오? 와, 진짜 기가 막힌 요 타점 보이시죠, 여러분들? 팔팔사 점 이오. 와, 진짜. 자, 저는 여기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선호파생님, 또 가브리엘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와, 선호님 아주 그냥, 야, 어제처럼 약간 또 움직임, 그런 약간 그 움직임인가 보다, 그죠? 또 내리고, 그죠? 자, 남은 시간 안전매매 하시고 저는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금 보내시고, 네, 고생하셨습니다.